자, 오늘은 개념편 76페이지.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그 연립방정식의 일반적인 풀이, 대입법과 가감법에 대해서 이제 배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라는 것도, 그지? 뭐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라는 것도 사실은 뭐 우리 1차 방정식이나 1차 부등식에서 배웠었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문제가 제시가 된다는 얘기냐면, 첫 번째, 식에 괄호가 있는 경우. 그치? 자, 우리 괄호가 있는 경우에는 괄호를 풀어줘야 되잖아. 무엇을 이용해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서 식을 정리하면 되더라 인 거야. 그치? 자, 두 번째, 계수가 뭐 소수인 경우. 그쵸? 자, 계수가 소수인 경우는 계수를 어떻게 해? 정수화시키지. 어떻게 해서? 양변에 10의 거듭제곱, 10, 100, 1000 등등을 곱해서 계수를 정수화시킨다 라는 거 이미 뭐 익숙하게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세 번째, 계수가 분수인 경우에는 어떻게 해요? 양변에, 그치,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계수를 정수화시키더라 라는 거. 그쵸? 자, 이 연립방정식의 풀이에서도 뭐 특별히 별반 다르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필수예제 문제를 풀면서 한번 정리를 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필수예제 3번 볼게요. 자, 연립방정식 5배 x 플러스 y 마이너스 2x는 10. 자, 1번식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두 번째 식은 4배 x 플러스 3 플러스 2y는 2. 자, 이렇게 식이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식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뭐 이제 가감법이든 대입법이든 일반적인 연립방정식의 풀이로 가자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럼 1번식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분배 법칙 통해서 괄호 풀면 되겠죠. 그럼 좌변은 5x 플러스 5y 마이너스 2x는 10 이렇게 될 것이고, 자, 동류항 정리할게요. 3x 플러스 5y는 10 이렇게 하나 표현할 수 있겠다. 그치? 자, 두 번째 괄호 풀겠습니다. 4x 플러스 12 플러스 2y는 2 이렇게 될 테고요.
4x 플러스 2y는 자, 상수항 우변으로 이항시켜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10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제시되어진 복잡한 형태의 식이 결과적으로 지금 어떻게 바뀐 거야? 이렇게 깔끔하게 좌변은 xy에 관한 식으로 우변은 숫자로만 나와 있는 식으로 표현이 됐지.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여러분들이 가감법, 대입법을 이용해서 xy를 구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선생님이 풀이는 안 해줘도 되지, 그치? 자, 여러분들이 풀어보면서 선생님 이거 잘 안 풀리는데요 싶은 거 질문하시고 이쪽 파트는 전체적인 개념 설명을 일단 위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필수 예제 4번 봅시다. 자, 1번 문제를 봤더니 3분의 x 플러스 2분의 y는 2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4분의 3x 마이너스 3분의 y는 12분의 19. 자, 이렇게 식이 주어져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요 1번식도 지금 계수가 어때? 오, 분수잖아. 그치? 그럼 얘를 정수화 시켜주기 위해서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할까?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6을 곱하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될까요? 6을 곱하면 2x 플러스 3y. 우변도 잊지 말고 6을 곱해야 되지. 12. 이렇게 정리된다는 얘기야. 그지? 자, 그 다음 이제 2번식 한번 봅시다. 자, 분모가 4, 3, 12 이렇게 됐죠? 자, 얘를 동시에 해결해 주기 위해서는 세수의 최소 공배수인 12를 곱하면 되겠더라. <clears throat> 그지? 자, 식 정리를 하면 12 곱했어. 뭐가 되지? 9x 마이너스 4y는 19. 그쵸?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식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여러분들이 여태 배웠었던 연립방정식의 풀이 방식으로 풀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1.3x-y는 마이너스 0.7, 0.03x 마이너스 0.1y는 마이너스 0.17. 자, 요렇게 두 개의 식이 주어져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계수가 소수인 연립방정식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을 봤더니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까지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얘는 양변에 10만 곱하면 해결이 되겠군. 자, 느낌을 받았을 거야. 자, 좌변 정리합시다. 얼마죠? 13x 마이너스 10y가 마이너스 7. 자, 이렇게 정리됐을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 소수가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얘는 계수를 정수화시키기 위해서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그렇지, 100을 곱해야 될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하면 3x 마이너스 10y는 마이너스 17. 그쵸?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형태의 연립방정식을 만들었어요. 이것을 풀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쪽 파트는 워낙 여러 단원에 걸쳐서 연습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 정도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어서 77페이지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77페이지 보이시죠? 그쵸? 자, 뭐라고 나와 있냐면 A는 B는 C. 자, 요런 꼴. 그지? 자, 이 꼴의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거야. 지금 등호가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 그쵸? 그럼 이 의미는 A라는 식과 B라는 식과 C라는 식이 전부 다 같은 값이라는 의미지. 그치? 근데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풀려면 최소한 x, y에 관한 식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자, 두 개의 식으로 찢어서 표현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A와 B가 같다. 또 A와 C가 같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고요. 또는 어차피 세 식이 모두 같기 때문에 A와 B가 같고 B와 C가 같아. 이렇게 찢어도 좋고 또는 A와 C가 같고 B와 C가 같아. 자, 이런 식으로 A는 B는 C 꼴로 연결되어져 있는 연립방정식은 어느 두 개를 묶던지 두 개의 연립방정식으로 찢어서 우리가 익숙하게 했었던 방식대로 해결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셨죠? 자, 바로 필수예제 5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2x-y-4가 7x 플러스 2y는 4x 플러스 y. 자, 이렇게 이제 등호 두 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가 A는 B는 C. 자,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하자고? 두 개의 연립방정식으로 적절히 찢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나는 A는 B, 뭐 B는 C 이렇게 한번 찢어보고 싶어. 그럼 표현을 하면 2x-y는 4는 7x 플러스 2y 이런 방정식 하나와 7x 플러스 2y가 4x 플러스 y와 같다 라는 방정식 하나가 생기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뭐 가감법 또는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기 위하면, 자, 미지수를 좌변으로, 상수항을 우변으로 여러분들이 이항해 주시고 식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좌변은 무슨 형태가 되었을까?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y는 4. 이렇게 식이 하나 생겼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도 뭐 미지수를 좌변으로 전부 다 이항시켜 준다면 3x 플러스 y는 0. 자, 이렇게 두 개의 연립방정식의 형태가 생긴 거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감법을 이용해서 x, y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럼 이제 2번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식을 가만히 보면 얘가 A는 B는 C꼴의 형태로 이어져 있는 아이죠. 그럼 내가 얘를 적절히 좀 찍고 싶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요 C가 깔끔하게 상수로만 정리되어 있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A와 C가 같다, B와 C가 같다 라고 정리해 놓으면 여러분들이 그 연립방정식을 풀기가 조금 표현하기가 수월하죠. 물론 아무거나 찢어도 상관은 없지만 대체적으로 이러면 편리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식을 정리해 볼게. 이렇게 식 하나가 생긴 것이고, 그지? 자, 이렇게 내가 식 두 개를 찾아낸 거야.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자, 미지수는 좌변으로 상수항 우변으로 식을 정리를 하면 3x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됐겠고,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써서 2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풀어내시면 되더라 라는 거죠. 정리되셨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개념은 요 부분이고, 결국 연립방정식의 풀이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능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연습을 좀 익숙하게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78페이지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78페이지는 중등과정 내에서 교과서 내에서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문제집이나 이런 거를 풀었을 때 조금 더 응용 문제를 다룰 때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자, 요거 선생님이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제목이 뭐냐면 특수한 해를 가지는 연립방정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1차 방정식을 풀 때 특수한 해를 가지는 1차 방정식을 선생님이 설명해 줬었어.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하고 넘어가면 자, 이 파트를 이제 선생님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를 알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복습할 겸 정리해보고 넘어갑시다.
자, 이제 뭐 1차 방정식이 있는데 내가 식을 싹 정리를 했어. 딱 정리해서 우리 어떻게 하지? Ax는 b의 형태로 미지수는 미지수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정리를 딱 해놓잖아. 그지? 그래서 만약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x 앞에 곱해져 있는 계수 a가 0이 아닌 경우에는 양변을 이렇게 되어 있을 때 a로 나눔으로써 x는 a분의 b라는 해를 하나 만들어냈었어요. 기억나시죠? 그쵸? 근데 이제 문제는 언제 발생을 하는 거냐면 요 x 앞에 곱해져 있는 a가 0일 때 발생을 한다 했어. 왜? 우리는 양변을 그럼 a가 0일 때는 0으로 나눌 수 없거든. 그지? 분모가 0인 분수는 정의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a가 0인 경우에는 두 가지 상황이 발생하더라. 자, 우변인 상수항도 0인 경우. 그럼 요 식을 쓰면 어떤 형태가 됐었지? 0 곱하기 x는 0. 이렇게 되면서 x의 자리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항상 등식이 성립했었죠. 그쵸? 그래서 x의 계수도 0이야. 우변에 있는 상수항도 0이야. 이런 경우에는 해가 어땠어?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자, a는 0인데 b가 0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었죠. 자, 예를 들어서 식을 표현을 해본다면 0 곱하기 x는 예를 들어 뭐 0이 아닌 어떤 5 이렇게 나왔다고. 그러면 좌변은 x의 자리에다가 뭔 수를 대입해도 맨날 좌변의 모양은 뭐야? 0이잖아? 그런데 우변은 어떻지? 5야. 그럼 좌변과 우변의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해는 존재하지 않아 라고 우리 배웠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죠? 정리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 그런데 이 연립방정식 자체도 선생님 뭐라 그랬어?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화 시켜서 푸는 것이 일반적 풀이였어. 똑같은 개념이란 얘기야. 그지? 자, 그래서 이제 특수한 해를 가지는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 자, x 플러스 2y는 4라는 방정식과 2x 플러스 4y는 8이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자, 이거 연립방정식 한번 풀어봐 라고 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식을 봤을 때 직관적으로 딱 첫 번째 생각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가감법으로 풀어야 되겠다. 그치? 미안. <coughs> 가감법으로 풀어야 되겠네. 이 생각이 들 거야. 그래서 내가 뭐 얘를 1식이라 하고 얘를 2번식이라 했을 때 나 x를 한번 없애볼까? x 소거해볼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내가 1번식에다가 2를 한번 곱해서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2x 플러스 4y는 8이라는 식이 새로 생기죠. 어? 그래서 밑에 있는 식을 봤더니 2x 플러스 4y는 뭐야? 8. 똑같아진 거야. 그치? 그러면은 일단 우리 원리대로 가자고요. 빼보자. 그러면 2x 빼기 2x가 되지. 그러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0 곱하기 x가 된다. 동류항 정리해서 이렇게 표현해도 상관없겠죠. 더하기 4y 빼기 4y가 되니까 얘도 0 곱하기 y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우변은 8 빼기 8이 됐으니까 0 이렇게 됐다고. 자, 그러면 우리 이 미지수가 한 개인 1차 방정식하고 똑같죠? 0 곱하기 x 더하기 0 곱하기 y는 0이야? 그럼 x, y에 뭔 수를 다 집어넣어도 좌변 0이잖아. 그리고 우변도 0이잖아. 맨날 등식이 성립하네. 그렇지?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에는 해가 무수히 많아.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지. <clears throat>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니? 자, 그래서 자, 무슨 꼴이냐면 아이쿠. 자, ax 플러스 by는 c라는 식이 있어. 그지? 또 a-x 플러스 b-y는 c 다시라는 식이 있다고. 그러면 얘를 가감법으로 풀기 위해서 계수를 맞춰줬을 때 두 식이 똑같은 식이 됐어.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어때? 무수히 많아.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리되셨어요? 자, 이게 첫 번째야. 뒤에 다시 올라와서 설명해 줄게. 그 다음 이번에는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 똑같이 뭐 x 플러스 2y는 2야. 자, 2x 플러스 4y는 8이야. 자, 요렇게 제시되어 있는 연립방정식을 한번 풀어보자 라고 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x 좀 없애볼까? 가감법 써야 되겠군. 1번식에다가 2를 곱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이 되겠지. 자, 그럼 얘는 2x 플러스 4y는 4가 되겠고요. 두 번째 식은 2x 플러스 4y는 8 이렇게 된다고. 자, 그래서 아까 선생님하고 했었던 방식으로 두 식을 빼자. 그러면 2x 빼기 2x니까 0 곱하기 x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4y 빼기 4y니까 0 곱하기 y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우변은 4 빼기 8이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됐겠죠. 자, 그러면 x, y의 뭔 수를 대입해도 좌변은 어때? 0이잖아? 근데 우변은 마이너스 4야. 등식이 성립해 안 해? 안 해.
그죠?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 방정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는 어때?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럼 내가 이제 두 번째로 정리를 좀 한번 해볼까? 그럼 아까처럼 ax 플러스 by는 c야. 이렇게 됐어. 그럼 얘를 풀기 위해서 내가 가감법을 써서 계수를 맞췄는데 좌변의 식은 똑같은데, 즉 이런 형태로 주어진다라는 거지, 그치? 우변 상수항이 서로 달라. 이게 다른 거죠. 그쵸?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이 연립방정식은 해가 없다? 없다라고 판단을 하겠다는 겁니다. 정리되셨어요? 요거 나중에 바로 다음 단원에서 배우는 1차 함수하고도 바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때 조금 더 정확한 상황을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 해가 특수한 거는 이렇게 딱 보면 돼. 가감법을 하려고 계수를 맞췄더니 요 좌변하고 우변이 다 똑같은 식이 나왔어. 아까 얘처럼. 그지? 똑같은 식이 나왔어? 그럼 이 연립방정식은 해가 어때? 무수히 많아. XY에 뭔 수를 대입해도 다 성립해. 그지? 그런데 또 가감법을 쓰기 위해서 계수를 맞췄더니 좌변은 똑같이 나와. 근데 우변 상수항이 틀려. 그죠? 그러면 어때요? 해가 없어. XY에 어떤 수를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지 않아. 이렇게 판단을 하겠다는 겁니다. 정리되셨어요? 오케이. 자, 요거 알아두시고 그럼 선생님하고 필수예제 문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6번 한번 볼까요? 자, 이게 1번식이고 자, 이렇게 이제 2번식이야. 자, 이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거야. 그러면 어때? 가감법 한번 써보자. 자, y 소거해 볼까? 자, y를 맞추기 위해서 그럼 1번식에 얼마? 3 곱하고 2번식에 2를 곱해서 다시 한번 표현해보자. 자, 3을 곱해서 식을 표현했더니 12x 플러스 6y가 얼마? 마이너스 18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2번식에 또 2를 곱해서 표현을 했더니 12x 플러스 6y가 어때? 마이너스 18. 그지? 헉, 좌변하고 좌변 우변이 아니라 그 두 식의 모양이 어때요? 똑같아요. 그죠? 똑같은 상황이 되면은 예상하기에 뭐라고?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했잖아. 자, 왜? 뺐더니 0 곱하기 x 플러스 0 곱하기 y가 뭐가 됐기 때문에 0이 됐기 때문에 얘는 x, y의 뭔 수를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한다고. 그지? 그래서 1번 연립방정식의 해는 무수히 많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1. 자, 이랬어. 자, 이제 요 연립방정식을 풀으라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얘 뭐 x 소거해 볼까요? 자, 1번식에 2 곱하겠습니다. 그래서 식을 표현을 하면 6x-4y는 2 이렇게 됐고요. 또 6x-4y는 1 이렇게 됐잖아. 어? 좌변의 모양은 똑같은데 숫자가 달라? 그럼 우리 이거 어땠어? 해가 없구나 이렇게 판단했었지? 그래도 한번 보자고. 빼보자. 그러면 6x 빼기 6x니까 0 곱하기 x, 마이너스 4y 빼기 마이너스 4y니까 0 곱하기 y. 자, 그 다음에 우변은 2 빼기 1이니까 1 이렇게 됐겠죠. 어때요? 자, 좌변은 뭔 수를 대입해도 0인데 우변은 1이야. 등식을 성립하게 만드는 xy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쵸? 자, 이런 경우에는 어때? 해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글씨를 잘 못 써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쓸 때는 뭐라 그래야 돼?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써야 되는 게야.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라고 쓰는겨? 해가 없다 라고. 귀찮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필수예제 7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립방정식 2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4, 4배 x 마이너스 a 플러스 10y는 4. 자, 이렇게 제시되어져 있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무수히 많을 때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일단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우리 어때야 됐어? 가감법을 위해 계수를 맞춰줬을 때 식이 똑같아야 돼 라고 했었지. 그치? 자, 그러면 내가 얘를 1번식, 얘를 2번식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어때야 되는겨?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자, 일단 2번식부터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다. 괄호가 있으니까. 자, 4x-4a 플러스 10y는 4 이렇게 됐고요. 그럼 상수항 우변으로 정리해 줍시다. 그러면 4x 플러스 10y는 4 플러스 4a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1번식은 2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됐다고. 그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1번식에다 2를 곱해서 계수 좀 맞춰줄까요? 바로 밑에 쓸게요. 4x 플러스 10y는 얼마야? 마이너스 8.
그쵸? 자, 이제 이게 이렇게 된 거야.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두 식을 보면서 뭘 생각해야 되겠어? 해가 무수히 많다고? 식이 똑같아야 되는데. 그러면 좌변은 똑같이 맞춰져 있잖아. 그럼 우변 상수 4 플러스 4a가 얼마? 마이너스 8이어야 돼. 그러면 4a는 마이너스 12, a의 값이 마이너스 3이면 돼. 아, 이렇게 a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유제 11번도 쌤이 풀어드릴게요. 자, 이 연립방정식 이번에는 해가 어때야 된대? 없어야 된대. 그치? 해가 없으려면 우리 어땠었어? 좌변은 똑같은데 우변 상수항은 같은 값이면 안 됐었어. 그치? 자, 그래서 두 번째 식을 딱 봤더니, 요 두 식을 봤더니, 자, 누구를 맞춰줄까? 그래, y의 계수를 맞춰주는 게 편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2번 식에다가 4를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 1번을 다시 쓰면 x 플러스 4y는 7이 됐고요. 자, 2번을 다시 쓰면 아이고 마이너스 4ax 플러스 4y는 4 이렇게 됐잖아. 자, 그럼 해가 없으려면 어때야 된다고? 두 좌변의 모양이 똑같아야 돼. 그러면 어때? X 앞에 계수인 1과 이쪽 x 앞에 계수인 마이너스 4a가 같으면 되겠네. 그리고 상수항은 이미 자, 서로 다른 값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자, 별 문제가 될 게 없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a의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 정리되셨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또 A는 B는 C꼴의 등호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연립방정식의 풀이, 그리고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의 풀이까지 배웠어요. 자, 충분히 이 풀이를 하는 방식에 대한 연습이 이루어진 후에 이제 연립방정식의 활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